안녕하세요. 무서운 사연 싫어하신다고는 했는데 그냥 한번 보내봐요. 여름이니까. 내가 무서운 거 싫다 그랬잖아요.
그냥 닥치고 있으면 좋겠다.
저희 집을 소개하자면 엄마가 아파서 전원주택에 살고 있어요. 부모님은 1층, 저희 자매는 2층을 각각 쓰고요. 그 당시 아빠는 계속 출장을 가는 일이 많았고 엄마는 집에서 요양을 하고 언니는 일 때문에 바빠서 못 들어오는 날이 많았어요. 저는 알바를 다녔었고요. 그래서 피곤해서 바로 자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날도 씻고 잠을 자다가 잠시 잠을 깼어요. 근데 2층 거실에서 누가 걸어 다니는 거예요. 새벽에 한 발짝 한 발짝 천천히 걷는 소리가 났고 저는 긴장해서 그 소리에 귀를 기울였어요. 몸은 움직이지 않았고 처음에는 언니인가 엄마인가 했지만 이상하게 제 방문 앞까지 왔던 발소리가 점점 멀어지고 가까워지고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. 언니가 일을 나갔다가 다시 집에 들리는 경우가 있어서 혹시나 언니인가 했지만 긴가민가 했기도 했고 엄마도 제 방에 들어왔으면 들어왔지 문 앞을 서성이다가 돌아갈 리가 없었어요. 그렇게 한참 발소리가 들리다 갑자기 뚝 끊기더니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아침에 언니 방에 가보았지만 역시나 언니는 없었어요. 전화를 해보니 언니 새벽에 집 왔었어?
아니, 나 어제 밤새 일했잖아.
진짜 집에 안 왔어?
안 갔대도?
언니가 아니니 엄마인가 해서 밑으로 내려갔는데 엄마가 저를 보더니
너 어제 새벽에 내려왔었어?
라고 말하는데 온몸에 소름이. 저는 내려간 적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아니라고 대답하고 왜 그러냐고 물어봤는데 1층 화장실 세면대에 누가 칫솔이랑 비누, 치약 등을 다 던져놨더라고요. 저는 너무 놀라고 무서웠지만 엄마도 혼자 있어서 무서우실까봐 엄마에게는 말 안 하고 그냥 넘겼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언니에게 그 얘기를 해줬는데
사실은
언니가 자기 방에서 거울에 비친 여자를 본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언니 머리 길이랑 비슷하고 나이대도 언니랑 비슷한 느낌의 여자를요. 처음에는 너무 비슷해서 자기 뒷모습인 줄 알았는데 거울에 비친 사람이 두 명인 걸 보고 사람이 아니구나 라고 느꼈다고 했어요. 언니는 무섭지만 안 보이는 척을 했고 그 여자도 천천히 머리를 빗다가 갑자기 사라졌다고 했어요. 저희는 일단 우리만 알고 있자고 한 뒤에 1층으로 내려갔더니 엄마가 현관에 가만히 서 있길래 엄마 뭐해? 엄마를 부르며 언니랑 함께 현관을 갔습니다. 저희 집이 불교라 붙여놨던 부적들 중 하나가 누가 꼭 일부러 태운 것처럼 새까맣게 타있더군요. 이게 뭐야? 이 일 이후로 다른 일은 없었지만 부모님은 아직 그곳에 계시고 저희들은 직장 때문에 나와서 살고 있습니다. 이 일은 부모님께는 평생 비밀로 하려고요.